안녕! 누가바티비의 누가예요. 음, 일단 시작하기 전에 말해줄 게 있어요. 그 오늘은 아빠가 없어가지고 그 핸드폰을 제 걸로 찍었거든요. 그래서 제 거는 폰이 좀 구려가지고 좀 화질이 안 좋을 거예요. 그, 그건 좀 알아주세요. 그리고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오늘은 제가 일주일 전에 시켰는데 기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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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렸던 아이유 앨범입니다. 어, 이게 아이유 앨범이 라일락이라는 앨-, 앨범이 새로 나왔잖아요. 근데 그게 바일락과 하일락 버전이 있어요. 저는 하일락 버전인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가위로 깔게요. 이거 조심히 살살 뜯어야 돼요. 지금 잘 까지지 않으니 제가 한번 까고 올게요. 지금 깠습니다. <gasps> 어머머머, 너무 예쁘다. 그쵸? 이렇게 깠고요. 우와, 여러분, 정말 광택이 납니다. 그러면 열어볼게요. 짜잔. 이렇게 일단 첫 번째로 보이는 거는 이렇게 두 가지가 보이고요. 여기 이, 이런 비닐이 있는데 이거를 떼면은 원래 표지는 이건데 이거를 이렇게 덮으신 것 같네요. 너무 예쁘다. 보이시죠? 와, 여러분, 이렇게 뒤에까지 이렇게 돼 있고요. 일단 저는 이걸 씌우고 다 본 다음에 다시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 하나, 요런 거 하나, 이거, 이, 이게 아마도 사진 넣는 앨범일 거예요. 이거 하나, 그리고 이거, 이건 씨디예요. 씨디는 제가 나중에 들어보고 일단 이 안에 들어있는 것부터 볼게요. <coughs> 일단 제일 작은 거부터 볼까요? 제일 작은 거는 하일락이라 써있는 거고요. 이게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빼면은 우와, 참 예쁘다. 이게 아이유 포토카드 너무 예쁘죠? 이, 이게 이렇게 사인도 있고 이, 이게 그 랜덤으로 들어있는 거예요. 짜잔, 대박이죠? 어떡해. 그 다음에 이거는 스티커가 들어있습니다. 너무 예뻐요. 저는 이 사, 사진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다음 것도 한번 볼게요. 다음 거는 그 다음 장 거. 짜잔. 짜잔. 아마도 이거 가, 가사집일 거예요. 이게 이게 그 에이알 코드 찍으면 되는 건데 이따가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에이알 카드, 그리고 이건 가사집, 여기에 라일락 이렇게 사진도 있고요. 블루 코인, 봄안녕 봄, 셀러브리티 돌림 노래, 그다음에 빈컵 아이와 나의 바다, 어프 에필로그, 그다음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 이거를 해볼게요. 와, 여러분 이게 짱입니다. <gasps> 대박이죠? 한번 한 장 한 장씩 보여드릴게요. 하일락. 오. 아, 제가 하일락과 바일락의 뜻을 안 가르쳐 드렸는데, 하일락은 아이유의 삼십 대 안녕 하는 그런 거고요. 그 다음에 바일락은 어, 아, 아이유 이십, 어, 아이유 이십 대 바이 하는 느낌이에요. 아, 요게 아까 이 옆에 있는 이 사진이네요. 그쵸? 여러분 이게 진짜 여러분 꼭, 꼭 사야 돼요, 이거. 와. 이렇게. 와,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다. 여기 이렇게, 이렇게 표지수 사이 써있는 것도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쁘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사진이 제 마음에 들어요. 와. 여러분은 라일락 앨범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노래는 뭔가요? 저는 라일락인데요. 라일락 춤도 거의 다 외웠어요. 예쁘죠? 이렇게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구성을 말해드리자면은 이거 이 깍, 깍대기랑 이, 이 포토 음, 있는 거, 그 다음에 이렇게 에이알 카드와 그리고 가사집, 그리고 이 안에 들어있는 스티커, 뭐 작은 포토, 그리고 아이유 포토카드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아이유 정규 오 집 라일락 앨범 하일락 버전을 여러분들과 소개를 했는데요. 어떠나요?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꼭 다시 만나요. 안녕.